안녕하세요. 부자되는채널 강윤모입니다. 주말에 이제 나가려다가 급히 영상을 좀 하나 찍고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채널은 뭐 돈, 사업, 부자, 독서, 자기계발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채널인데, 사실 이 부분들에서 뭐 사업적인 거나 관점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사실 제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제 독서에 관한 걸 좀 제가 강조하는 부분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근데 사실 책이라는 거를 많이 읽지, 이게 습관이 되어 있지 않다 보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이 독서량도 굉장히 낮은 국가에 속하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사업을 좀 더 성공할 수 있을까? 그다음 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사실 해결은 독서라는 이야기를 딱 하게 되면 굉장히 진부하죠. 저도 그런 얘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독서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여행 관련된 분야가 있을 수도 있고, 미술, 뭐 자기 개발, 사업, 뭐 건강, 체육, 운동, 여러 가지 독서를 하는 이유들이 사실 있겠지만, 이게 돈이라는 것과 연관되어 있는 독서를 좀 잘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독서를 하지 않아도 일정 수준의 부자까지는 반열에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부자가 되려면 결국 독서는 해야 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어떠한 사업 아이템들, 창업, 내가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 시작을 하려고 해도요, 열정이 있고 내가 그거를 하고 싶은 이유는 사실 나의 재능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일정 수준까지 법인을 만들고 아이템을 개발하고 직원 한두 명, 세 명 고용해서 시작하는 것까지는 사실 가능해요. 그렇게 해서 많은 이윤을 창출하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더 큰 부자가 되려면 독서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인간관계에 대해서에 대한 스트레스예요. 내가 직원이 5명, 10명, 15명 많아지고 누군가를 트레이닝해야 되고, 어떤 경영에 대한 거, 내가 CEO로서의 어떠한 철학이 있어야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사실 CEO가 철학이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의 줏대가 흔들리면 회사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단단한 프레임이 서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것들은 성공한 기업가들의 어떠한 경영 노하우나 이런 것들은 책으로밖에 사실 볼 수 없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독서를 하지 않아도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문제는 없지만 더 큰 성공, 더 큰 행복, 성취, 만족을 위해서는 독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저 그렇게 막 진부하고 책 읽으면 성공합니다 이런 상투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는 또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오늘 뭔 얘기 할까 하다가 제가 현재 좀 관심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잠이거든요. 잠, 수면. 여러분들 혹시 하루가 되게 짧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루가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제대로 마무리하지 않아서 이것저것 잡생각이 많이 나서 잠을 못 드는 경우나, 아니면 새벽까지 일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겨서 내가 오늘 하루 동안 하루 종일 일했는데도 왜 아직도 할 일이 남아있지라는 걱정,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결국 하루가 짧다라는 이야기인데 사실 저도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갖고요. 1년 전부터는 수면 시간을 4시간, 하루에 4시간 이상을 안 하려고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4시 반에서 5시에 기상을 하고 있고 수면 관련된 책들을 그래서 많이 좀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거는 사실 이 미라클 모닝이에요. 이건 네트워크 마케팅 미라클모닝, 기적의 세일즈를 위한 미라클모닝, 시리즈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 이걸 읽은 지는 좀 됐는데 실제로 세일즈맨 출신인 할 엘로드라는 저자가 쓴 책이고요. 본인이 아침 6시에 기상을 하면서 어떠한 행동, 일어나서 어떠한 조치들을 했고 하루의 일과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하여서 어떠한 결과로 자기가 이 자리에 오를 수 있게 되었는지, 아침에 하는 일정들과 그것이 도움이 됐던 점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책인데요. 여러분들 이해하기 굉장히 쉬울 겁니다. 이 책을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세이버스라는 아침 일과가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세이버스는 앞글자를 하나씩 딴 약자거든요. 처음부터 하나부터 설명드릴게요. S는 silence, 침묵입니다. 보통 명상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명상이라고 하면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는 명상, 나 자신이 그냥 존재한다라는 것만 인식하는 그냥 평온한 상태, 이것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실제로 명상 같은 경우는 과학적으로도 안정된 뇌파를 만들어서 몸의 신체를 이완시켜서 나의 좀 피로도나 이런 걸 회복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들이 많고, 저도 명상을 아침마다 1년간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정말 좋아요. 근데 이걸 말로 설명드리자면 6가지의 조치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일단 1번은 침묵 명상을 하는 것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15분 정도 합니다. 보통 4시 반이나 5시에 일어나면 아침에 명상을 먼저 시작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A, affirmation이라고 확언, 그러니까 자기 다짐 이런 거를 뜻하는데요. 명상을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에게 하는 거예요. 일단 아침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어떠한 승리를 하루의 시작을 승리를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스로에 대한 확언의 말, 나는 어떠한 사람이 됐고 남들보다 성공했고 일찍 일어나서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나 자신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확실히 이룰 것이고 그것들을 상상하는 것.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진다 라는 자기 암시를 하루에 100번씩은 꾸준히 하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우리는 뇌를 속일 수 있다라는 영상의 컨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실제로 나는 항상 성장하고 있고 성장을 갈망하고 성장하는 사람이라는 스스로에 대한 확언을 계속하게 되면요, 뇌는 우리를 한 단계 한 단계 더 높은 사람으로 취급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시점들이 바뀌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오거든요. 그럼 스스로 확언에 대한 말, 자존감 높여주는 것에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V, 시각화. 시각화. 전에 확언과는 좀 자기 다짐의 말이라는 조금 달라요. 시각화라는 건 정말 세세하게 내가 오늘 해야 될 일들을 보고 듣고 냄새가 날 정도로 생생하게 상상하는 거예요. 그 순간들. 예컨대 이런 거죠. 오늘 강연의 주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강연을 하면서 느껴지는 사람들의 표정, 그런 청중들의 표정과 강연장에 이런 데서 보면 사실 서기 전에는 그냥 저기 올라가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막상 서면요, 이 1000명의 사람들, 2000명의 사람들이 나만 보고 있다라는 그 딱 눈빛들이 이렇게 딱 보여주면 긴장되는 상태가 오거든요. 그럼 머릿속이 하얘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앞에 서서 모든 사람들과 아이 컨택하는 정말 생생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직장인이면 오늘 나가서 어떠한 업무들이 있을 것인데 나는 이런 업무들을 이렇게 해결해야지. 그리고 이러한 보고를 또 위에다가 해야지. 예를 들어 예 상사가 나의 보고를 긍정적으로 검토했을 때와 부정적으로 검토했을 때, 부정적이라면 어떠한 이유로 거절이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예상하는 답변들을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대처, 그래서 저는 그러한 점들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보완하겠습니다. 이러한 정말 생생한 걸 하라는 거예요. 보통 자기계발서 이런 얘기를 하죠. 나는 자석이고 나는 모든 것들을 끌어당길 수 있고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고 좋은 일들만 일어날 거야. 이러한 조금 추상적인 것보다는요, 시각화라는 건 정말 그것을 상상하면서 냄새가 느껴질 정도로 그 분위기와 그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로 생생하게 상상하는 겁니다. 이게 세 번째 시각화고요. 네 번째는 E, exercise, 운동입니다. 우리는 자면서 충분히 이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스트레칭을 명상 전에 먼저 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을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피곤한 상태, 잠에서 방금 깬 상태에서 바로 명상하면 딥 슬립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칭을 먼저 하는데 이 책에서는 어쨌든 SABERS라는 4단계에서 운동 엑서사이즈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 책 그대로 설명을 드리면 이완된 상태에서 이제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면서 실제로 수면 중에는 뇌 이 혈액 공급량이 10%가 줄어들거든요. 심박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면 머리에서 발끝까지 올라가는 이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4시간, 5시간 동안 배변 활동도 못했죠. 그러니까 신체의 기능이 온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꼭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내 피를 순환한다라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 발끝 당기고 손끝 당기고 그 다음 머리에 혈액 공급이 갈 수 있게 물구나무 서는 것도 하고요. 이렇게 되면 정말 확실히 한 번 더 개운해집니다. 사실 조깅하면 좋은데 조깅 저도 못해요. 특히나 지금 겨울철이기 때문에 정말 힘듭니다. 조깅이라는 거. 근데 아침에 한 10분, 15분 동네 한 바퀴 뛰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해 뜨기 전에. 그리고 혹은 해가 뜨고 있는 걸 보면서 이 조깅을 하게 되면 하루가 정말 상쾌하거든요. 가능하시면 스트레칭도 하고 조깅도 해보시고요. 자, 지금 4단계까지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명상하고 어떤 시각화 훈련한 후에 스트레칭하는 과정까지 보통 30분에서 45분 사이로 끝냅니다. 그럼 5시에 일어나면 6시 전에는 이 모든 과정을 끝내요. 다섯 번째는 R, 독서입니다. 리딩. 독서가 참 어떠한 자기계발서에서도 독서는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독서를 굉장히 좋아하고 하루에 한 권을 읽는 목표로 항상 하거든요. 저는 차를 안 타고 지하철을 지금 타고 다니고 있는데, 지하철을 타보면요, 주변에 책 읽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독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하러 가기 전에 읽는 책과 퇴근 후에 저를 휴식할 때 읽는 책이 사실 달라요. 휴식할 때 읽는 책 같은 경우는 오늘을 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내가 한 실수나 언행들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조금 고전 같은 것들을 보고요. 아침에는 열정을 불어일으킬 수 있는, 아침에 사실 굉장히 침착해지는 독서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건 제 개인적인 추천인데, 아침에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이고 열정을 불어일으킬 수 있을 만한 자기계발서나 그런 책들을 추천합니다. 뻔한 내용이지만 사실 아침에 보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아, 그렇지. 알고 있지만 사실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 이런 것들 오늘은 꼭 내가 실천하고 더 성장해야겠다. 그래서 아침에는 어떠한 사업적인 거, 경영적인 거, 일적인 거, 어떤 성공한 기업가들이 쓴 책 같은 것들을 아침에 많이 읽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 하루에 못해도 200페이지 정도 읽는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느 순간 하루에 한 권이라는 목표를 세워놔다 보니까 이게 책이라는 게 분량이 다르잖아요. 200페이지짜리가 있고 500페이지, 600페이지짜리가 있는데 한 권이라는 목표를 하다 보니까 사실 그런 것들이 막 생겨요. 자기 합리화죠. 페이지 수가 적은 책들을 자꾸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00페이지에서 250페이지 정도, 그냥 일반적인 자기계발서 한 권 분량입니다. 그걸 꾸준히 읽으려고 하고 있고요. 7시 좀 넘어서까지 독서를 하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독서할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 이때 저는 굉장히 몰입해서 독서를 하고요. 그 이외에 사실 신문을 구독해서 신문을 보는 경우도, 보는 것도 있지만 이 책에서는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독서까지만 하고요. 아침에 책 안 되겠으면 한 5장만 보겠다고 목표하시고 한번 봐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5번 독서 리딩이었고요. 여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여섯 번째는 S, scribing, 기록이거든요. 아침에 할 수 있는 기록과 중간중 점심에 할 수 있는 기록, 저녁에 할 수 있는 기록이 있겠죠. 아침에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보통 우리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감사의 말, 내가 오늘 무사히 일어나서 행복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다는 일정 스케줄, to-do list 같은 것들이 있겠죠. 아침에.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오전에 바쁜 업무를 끝내고 조금 휴식 시간을 하는 동안 오후 업무, 사실 가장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오후 업무에 대한 기록. 그리고 저녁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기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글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좋아하지는 않아요. 근데 하지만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하다 보니까 좀 좋아해지게 됐는데, 아침에 항상 글을 씁니다. A4 용지 한 장 정도의 분량, 바쁜 날은 반장 정도의 분량 정도는 항상 글을 쓰는데, 그게 손으로 손글씨로 쓰다 보면 힘드니까 저 노트북으로 항상 하거든요. 노트북은 제가 제 개인 비서라는 어떠한 상징화를 해가지고 제가 항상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도구인데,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썼어요. 저는 아침에는 오늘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할 건지, 내가 방금 생각했던 것들을 글로 옮겨 쓰게 되면요, 글 쓰는 능력이 사실 이 말하는 능력과 굉장히 연관되어 있다 보니까 글을 많이 쓰시는 게 여러분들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6가지 SAVERS 앞글자를 딴 거 보시면 침묵, 그리고 자기 암시, 시각화, 운동, 독서, 기록, 이 6가지를 아침 일과 내가 출근하기 전에 모두 다 끝내버리는 거예요. 이 6가지만 하셔도요, 여러분들 한 달, 두 달만 반복해보면 굉장히 기분 좋게 오늘 하루가 굉장히 성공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사실 이 미라클모닝 책에서 강조하는 건 6시 이상을 강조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5시 전에 보통 일어나니까 더 시간이 많은 거거든요. 제가 수면 시간을 줄이고 정말 깨달은 거 하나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보통 대한민국 평균 사람들의 수면량이 6시간 반에서 7시간 정도라고 해요. TV에서도 많은 의사들이 강조하잖아요. 6시간에서 7시간. 잠은 보약이고 어느 정도의 안정적인 수면량은 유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보통 7시간, 6시간, 7시간 정도는 자야 된다는 인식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들에게 제가 왜 7시간을 자는 게 좋아라고 물어보면 본인도 그거에 대한 근거를 아는 것들이 많이 없거든요. 잠은 자기가 피로하지 않을 만큼만 자면 돼요. 제가 잠을 줄이면서 숏 슬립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자, 봐봐요. 저 같은 경우는 4시간을 수면을 목표로 하잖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7시간의 수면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실질적으로 그 개고생하면서 내가 얻는 건 그 사람보다 3시간을 더 빨리 얻는 거잖아요. 4시간 수면하면 굉장히 피곤하고 힘든데 사실 얻게 되는 건 3시간밖에 없어요. 그 3시간 더 얻자고 내가 이 행복한 잠을 포기할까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요. 단순히 3시간을 얻은 게 아니라요. 이 3시간이 제가 느끼기에는 생산성이 2배 이상, 6시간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생각하거든요. 장담합니다. 근데 이론적으로는 맞지 않죠. 고작 3시간 더 많이 얻는 거예요. 하지만 24시간 중에 3시간이면 그렇게 크지 않은 시간이지만 뭔가 하루가 더 굉장히 깁니다. 6시간 이상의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잠은 보통 아까 4시에서 4시 반에서 5시에 기상한다고 했으니까 12시 반 정도면 취침을 하고요. 저는 굉장히 잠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에요. 20시간 자본 적도 있고요. 중고등학교 출결 난리 아닙니다. 대안학교도 제가 떨어져가지고 못 갔어요. 출결, 결석이 70 몇 번 이렇게 있었고, 지각, 오히려 정시에 학교를 간 게 10손가락 안에 들 거예요. 고등학교 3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그건 전부 다 아침잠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게으르기도 했었고, 일도 맨날 지각하고 1분 빨리 가고 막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하다 보니까 그런 정말 극에 달하는 이런 게으름과 아침잠이 있던 사람이었다 보니까 지금 잠을 줄여서 더 길어진 하루에 대한 만족감이 사실 더 배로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모두 다 어떠한 시행착오로 인한 깨달음이라는 것. 제가 왜 이 잠을 줄이고 미라클 모닝을 왜 시작하게 되었냐면 사실 그냥 스스로에 대한 도전이었어요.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이 과정이 한 달, 두 달 내 인생에서 3개월도 성공을 못한다면 나는 어떠한 것도 성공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3개월을 딱 해보니까 지금은 습관화가 되어 있죠. 눈이 자동으로 떠지는 경지까지 왔는데, 여러분들 이 조금 자는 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마 이런 경험들 한 번씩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잠을 많이 잤는데도 피곤한 날이 있고요. 분명히 잠을 적게 잤는데도 안 피곤한 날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 몸은 피곤하지 않은데 전날에 조금 잤다는 생각으로 인해서 내가 피곤해지는 경험들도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결국 신체는 적응하고 이 신체 리듬이라는 게 맞춰지는 거거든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만약에 이 미라클 모닝이라는 걸 해보고 싶으시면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취침하기 전에 내일 아침 5시, 그러니까 내일 아침 6시에 일어나는 것을 5시 50분에 정확히 눈이 떠질 거야. 그때부터 슬슬 내 몸은 깨어날 거라고 잠들기 전에 계속 암시하세요. 우리 왜 크리스마스 날은 아침 눈이 일찍 떠질까요? 왜 양말에 선물 와 있을까? 기대감에 아침 일찍 눈이 떠지고, 내일 중요한 행사가 있으면 밤에 잠이 안 오고 아침에 알람 전에 눈이 떠지고, 이런 것들은 내가 어떠한 인식을 하냐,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차이거든요. 취침을 하기 전에 아침 몇 시에 일어나야겠다. 하지만 난 10분 전에, 그 기상시간 10분 전에 나는 잠을 깰 준비를 슬슬 할 것이고 분명히 일어나게 될 것이다. 내가 이 아침에 일어나는 거, 아침에 눈 뜰 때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잖아. 이불 밖으로 나오기 힘든데 내가 이것도 3개월을 못 버티면 내가 인생에서 무슨 성공을 하겠나. 가장 원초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냥 눈만 감고 있는 이 잠에 내가 져버리면 내가 어떻게 20시간을 활동성, 생산성 있게 활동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을 곰곰이 해보시면요. 아침에 조금 스스로 자책을 하기 싫어서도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너무 부족해요. 아직까지도 주말이나 특히 몸을 많이 쓰고 힘든 날이 있으면 많이 자는 날도 있지만 웬만하면 취침 시간을 5시간은 안 넘깁니다. 안 넘기려고 해요. 리듬이 깨져버리니까. 전날 내가 몇 시간을 잤냐에 따라서 오늘 잠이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이 뇌나 신체는 가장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상태를 추구하기 때문에 전날에 10시간을 잤으면 10시간을 자야 난 안 피곤한 사람이라는 걸 신체가 금방 적응해버려요. 4시간씩 자도 안 피곤한 사람이야 라는 걸 적응을 한번 해보세요. 물론 저처럼 4시간을 취침하라는 건 아니고요. 6시 기상을 목표로 12시쯤 잠들어서 5시간, 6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확보해보세요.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실제로 내가 남들보다 추가적으로 생긴 2시간이 2배 효과, 4시간에 더 생산성 있는 시간을 확보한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성장하시고요. 행복하시고 항상 성취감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아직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